자, 탑베인이네요. 탑베인 상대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단은 도랑 방패 가줘야겠죠. 유체화 탑베인은 조금 빡세긴 한데 이거 한 번만 따면 이제 텔 없으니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근데 탑베인인데 우리 정글이 카서스네? 이러면 조금 힘든데. 정글을 최대한 활용을 해야 되는데 나 어차피 좀 당겨야 되니까 좀 leash 좀 해줄까? 야, 하필 카서스네. 이거 정글을 활용해야 되는데 이러면 조금 힘들죠. 그냥 안 올 것 같으니까 일단은 뭐 이런 거 한번 갈겨야 되는데 거리 안 주네. 괜찮습니다. 버틸만 합니다. 어, 뭐야. 사거리 왜 이렇게 길어? <laughs> 자, 이러면은 이제 좀 좆됐는데요? 아, 네, 괜찮습니다. 예. 그래봤자 내 물량 못 빼. 저만 아니면 나 못 따. <laughs> 이게 견제하다가 타워 한 대 한 대씩 맞다 보면은 나한테 역으로 킬각 나옴. 버틸만 하죠. 물량 아직도 하나도 안 빠졌어. 마나 풀만 하고. 아이고. Oh shit. 타워 안 맞아? 버틸만 합니다. 타워 한 대만 더 맞으면 되는데. 한번 갈겨야지. 요런 식으로. <laughs> 선 넘으면 이런 식으로 조지면 됨. 병신연계 떠마 바로 물어버리네. 어? 깔끔하죠? 이렇게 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망했는데 이거? Oh shit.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로 일로. 살아! 이래라 살아 제발! 나이스! <laughs> 야, 이걸 이렐이 살아주네. 음? 이거 개망하는 거를 이제 내가 살짝 커버 쳐줬다. 이제 라인 받아먹으면 되죠. 이러고 이제 6레벨 찍고 한번 또 따주면 됨. 아프다. 한 대 맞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미드까지, 아니, bottom까지 지면 힘든데? 야, 또 전라인이 다 지면 못 이기지. 자, 레드 사라지기 전에 6 찍고.
씹어버리기.
학살 중입니다.
오, 요런 식으로 따면 됩니다. 정말 쉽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bottom 다.
적을
근데 아래 이거 따면 돼, 이거 따면 돼. 오케이.
처치했습니다.
다행, 다행, 다행. 이제 이러면 이제 미드만 이제 안 죽고 좀 버텨주면 될 것 같은데. 풀은 나랑 같이 썼고, 풀 차기 전에 한 번 더? 유치한은 찾겠죠. 그러니까 아무리 그렇게 견제해도 나는 살아남아. 앞대시 유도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당했습니다.
밀쳐내는 걸 내가 뺐기 때문에 이미 가볍게 딸 수 있죠. 나이스. 아래도 이득 받고. 일단 밀쳐내는 거 뺐고 이제 구르기 했으면은 바로 물면 이제 도망갈 게 없으니까 바로 이제 킬각 나오는 거예요. 아, 돈 애매하네. 손맛은 사고 싶은데 이거 밀어도 돼. 이거 베인이 또 라인 푸시가 쓰레기라. 됐어. 이제 이러고 이제 집 가서 손맛 싸우면은 어차피 베인 이거 라인 못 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미드만 안 죽으면 되는데. 나 궁. 아이고 베인아, 아이고 어떡하냐, 어떡하냐, 어떡하냐. 또 씹혔다. 어? 어버렸. <laughs> 저 밀쳐내는 게 내 Q에 씹히는 순간 이제 바로 킬각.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왠지 점멸 쓸 것 같았는데 이거 무는 타이밍도 이제 Q쿨 돌아올 타이밍에 물어야 돼. 그래야지 이제 궁Q를 날릴 수가 있어서 저렇게 점멸을 뺄 수 있어요. 궁Q 날려서. 렌즈로 바꿔볼까? 렌즈로 바꾸는 거 나쁘지 않죠. 저놈이 이제 궁 쓸 때 렌즈 돌려서. 아이고 또 씹혔다!
전장의 지배자.
<laughs> 저 씹는 게 은근히 쉬운 게 저게 은근히 저게 발동 시간이 있어갖고 씹기가 쉬워. 자, 마나 되나? 이거 그 뭐야, 칼퇴근 보여줄까? 칼퇴근.
전장의
<laughs> 아이고 베이스 완벽하죠. 이렇게 조지면 됩니다. 이건 다음에 미는 걸로 하고. 벌써 1000원짜리 이거 있겠네. 이거 돌아오면 파기 아꼈는데? 신발 이렇게 닌자탑이 중요하니까. 베인을 계속 이기려면 얼건까지 가줘야 돼. 얼건에 망자까지. 야, 근데 내 7kill 빼면은 지고 있는데?
일단 톱을 밀어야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용 주면 안 되는데 용을 빨리 먹으러 가야겠는데? 자, 갑니다 갑니다. 얘는 어차피 라인 못 밀어. 제 라인인데 한 세월이야. 워윅보다 라인 푸시 더 구리. 야, 나 거기 가고 있어. 미드 따도 되고. 얘 누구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이, 톡! 나보다 빨라?
전설의 출현.
아, 베인 아직도 라인 못 밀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쁘지 않아. 아, 집 가야지. 나 이제 밀 타이밍이 집 가서 이제 받아 먹으면 돼. 자, 이러면 못 밀죠. 딱 타이밍 맞게. 아니, 이기고 있는데 왜 또 킬 뽑아 먹었다고? 아, 요새 원딜 새끼들 왜 이렇게 마음에 안 들지? 버스 안 타지 왜 항상 지가 캐리하려 그래?
포탑이 파괴되
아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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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기다렸다가 여기 하나 더 있었는데? 누구 있었는데? 여기 있네? 컷! 하하하하.
아군이 당했습니다.
힘드네. 야, 나 이거 10 킬 1death인데 이거 아니, 지금 10 킬 1어시인데 이거 진짜 이보다 잘할 수가 없는데 이거 지면 나 정말 화나? 아니, 이렐리아도 13레벨이네? 와, 이거 내가 반반 갔으면 그냥 지는 판이네 보니까. 어? 이거 내가 한번 죽는 순간 비벼지는데? 잠깐만, 자야 저 점멸 빠졌는데. 고고고고 가가가가. 자야 노점멸, 자야 노점멸. 고고. 아, 점멸 쓸까 말까 고민했는데 그냥 쓸 걸 그랬나? 와, 이즈가 먹었어. 뺏길 뻔했네. 야, 용용용. 아, 바로 욕먹으러 안 오나. 야, 내려서 핑와 쳐라 이 센스 없는 놈아. 아니, 왜 bottom 또 혼자 먹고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중되면 어이 힘 빠진다. 아, 비전 좋다. 좋다 좋다.
좋았다, 좋았다. 다 밀어버려. 퍼펙트 가자, 오이. 보여주는 거야. 끝내진 못하겠다. 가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해? <laughs> 이거 뭐야? 아, 나 언제 14kill 했어? 와, 나 진짜 이렇게 잘해줄 수가 없다. 쟤야, 나 없이 되나? 되겠지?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봐줘야겠는데, 이거? 누구 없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안 돼, 유미 살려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유미야, 좀만 버텨! 좀만 버텨! 컷! 망자라, 빠르다, 이 말이야. 응? 망자! 아, 망자의 힘. 난 여기 보는 게 낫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잡으러 오나? 나 잡으러 온다. 안 돼요. 돈이 너무 많은데? 나 잡으러 오나? 날 잡으러 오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망자인데? 아! 어, 뭐야. 아래로 갈 건데? <laughs> 아, 나 모르고 따봉 치려다가 모르고 궁 눌렀어. 야, 너네 본진 다 날아간다. 나를 죽이고 싶나. 메탈 나갔네, 이놈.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이 새끼 좀 잡아야겠어. 안 되겠어. 야, 나 뚜벅이라 무시하지 마. 나 일반 뚜벅이가 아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뭐야. <laughs> 아, 씨댕. 아, 이거 죽이면 안 되지. 야, 슈퍼 플레이. 진짜 완벽했다, 이번 판. 와, 개 잘했다. 완벽해. 이거 명예 4개 각이야. 응, 벌레티넘. 딜은 역시 생각보다 많이 못 넣었죠. 야, 좀 3개 좀. 야, 이 정도. <laughs> 야, 이 정도는 해야 이제 3개 받는구나. 와, 이거 진짜 얼마만이냐? 아, 이제 앞으로 3개 받으려면 이 정도는 해야 이제 받는 거구나. 이게 기준인가 보다. 명예 3개 받으려면은 이 정도는 해야 된다. 워윅이라면. 누가 안 줬는지 봐야겠어. 야, 역시 원딜 새끼가 안 좋네. 그 징징대는 원딜이 안 좋네. 아, 요새 원딜 새끼들 진짜 너무 마음에 안 들어.